선량한 차별주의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차별이 사회 시스템 그리고 문화 속에서 공기처럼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차별을 멈추는 첫걸음은 어쩌면 나도 그럴 수 있겠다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야고보서는 공동체 안에 차별의 이슈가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먼저는 1절입니다. 얼굴을 취하는 행위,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왜 심각한 문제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여기서 영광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는 무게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 즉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런 무게감을 가진 영광 그 자체이시라는 분이신 거죠. 그런데 2절과 3절의 장면이 회당 안에 두 사람이 들어옵니다. 한 사람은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 다른 한 사람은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반응은 즉각적입니다. 부자에게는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라고 극진히 환대하고, 가난한 자에게는 저기 서 있든지 아니면 내 발치에 앉으라며 모욕적인 말을 던지죠. 고대 사회의 자원이 어떤 특정한 집단에게 집중되어 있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하면 그들의 눈에 들어야 했을 것입니다. 당시 부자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보면 당시 성도들을 억압하던 외부의 권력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세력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교회가 마땅히 경계하고 맞서 싸워야 할 그 세력의 논리를 그대로 흡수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계급주의를 교회 안으로 끌어들인 것입니다. 참된 영광이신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자리에서 썩어 없어질 세상의 영광을 숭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자와 가난한 자를 대하는 태도가 그때 당시의 문화로 봤을 때 무의식적으로 아주 자연스러웠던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없는 세상의 질서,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고 가진 자가 못 가진 자를 억압하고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며 병든 사회의 결과였던 것이죠. 또 한 가지의 무의식적인 차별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웃사랑을 선택적으로 실천한다는 데 있었습니다. 이웃사랑을 안 한 게 아니라 부자들만 환대한 선택적인 이웃사랑을 한 것이에요. 가난한 자들이 무의식적으로 들어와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것을 예수께서는 깨우쳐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어떤 시선을 회복하기를 권면하고 있을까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 야고보가 말하는 그 영광, 무게감, 실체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세상이 금가락지와 또 화려한 옷으로 거짓된 무게감을 과시할 때 우리는 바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영광은 세상의 무게와 달랐죠. 자신을 비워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무겁게 대하셨다는 것이죠. 이런 장엄한 무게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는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그는 의도적으로 세리와 죄인들을 택하셔서 친구가 되어주셨고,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여인을 택해서 찾아가서 말을 거셨으며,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택하셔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의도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향하여서 걸어가신 분이신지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무의식적 차별의 다른 말은 무관심입니다. 익숙하고 편안한 관계만 계속해서 그 자리에만 안주하면은 소외된 자리, 그늘진 자리가 반드시 생기게 마련입니다. 환대는 기질이 아니라 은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환대를 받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존재의 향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20대 때 저에게 다가와준 어떤 한 사람을 제가 기억하는데요. 셀 리더이신 분이 누나셨는데 저에게 늘 연락하고 예배하자, 소그룹 나와라, 같이 말씀 보자라고 그 당시에 저에게 관심을 가져줬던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저를 무거운 존재로, 값어치 있는 존재로 계속해서 저를 살펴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마도 그 다가섬, 찾아옴, 의도적으로 가까이 와 있는 그 모습, 그 사랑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공동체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은 더 무거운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의도적인 환대가 가능한데요. 예를 들면 직장에서 늘 혼자 밥 먹는 동료와 함께 식사해 보는 것, 가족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보는 것, 교회에서 아직 낯선 새가족에게 먼저 다가가서 이름을 불러줘 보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바로 영광의 주를 믿는 성도가 회복해야 할 시선의 감각입니다. 그래서 감사절기를 평소 같으면 가지 않을 사람들에게 한번 찾아가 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무겁게 바라보고 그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본능적으로 우리는 낯선 사람을 피하고 불편한 상황을 회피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바로 그곳, 우리가 외면하고 싶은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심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는 결코 세상의 무게에 휘둘리며 가볍게 쓰러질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평범한 우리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자 하나님께서 머무는 존재들인 것이죠. 이 거룩한 시선이 우리의 눈에 회복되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환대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분간 침묵하겠습니다.